부장이 떠먹여주는 뉴스, 부먹뉴스. 안녕하십니까. 뉴시스 산업 2부장 장시복입니다. 오늘은 유통 취재 중인 이준호 산업 2부 기자가 출연하셨습니다. 최근 아주 티몬 위메프 대금 지급 지연 사태가 아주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요?
우선 쉽게 얘기해서 이제 이커머스 셀러라고 하죠. 판매자들이 티몬이나 위메프로부터 대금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판매자들은 티몬이나 위메프라는 그런 플랫폼을 통해서 소비자들에게 상품을 전달하고 있는데, 판매하고 있는데, 쉽게 말해서 이커머스 셀러라고 하죠. 이제 판매자들에게 돌아가야 할 이 대금이 계속 지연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비자들은 원하는 상품을 이제 티몬이나 위메프를 통해서 결제를 하는데, 이 결제 금액은 이제 카드사가 이제 이 이커머스 기업들에게 먼저 선 지급을 합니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구매가 확정이 되고 나면은 이제 티몬이나 위메프가 이 대금을 다시 판매자에게 전달해주는 이런 구조로 돼 있는데, 현재 이제 카드사가 넘긴 이 대금이 지금 위메프랑 티몬이 안고 지금 판매자에게 넘어가지 않는 상태인 겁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구체적인 좀 사례로 말씀드리면은, 소비자가 여행 상품을 결제했는데 해당 대금을 여행사 측이 받지 못해서 결국 취소가 된 겁니다.
음,
소비자들이 결제한 돈은 지금 티몬과 위메프가 안고 있어서 환불 조치도 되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판매자도 판매자지만 결국 가운데 껴있는 소비자들이 결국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좀 일부 여행사들은 해당 결제를 취소하고 자체적으로 결제하라는 또 이런 공지를 또 소비자들한테 하면서 또 빈축을 또 사기도 했습니다.
음. 티몬과 위메프 저도 많이 써봤는데 이 두 이커머스가 사실은 또 큐텐 그룹이라는 데 속해 있다고 하던데, 큐텐 그룹에 또 이제 구영배 대표가 또 이제 직접 나와서 사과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고, 도대체 큐텐과 두 이커머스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네. 이 큐텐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봤을 땐 구영배 대표부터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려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구영배 대표는 이제 아마 이커머스 업계에서는 굉장히 이름난 인물인데요. G마켓 창업자로 우리나라 대표 이커머스 1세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
지금은 지마켓이 신세계 그룹으로 이제 이미 지금 인수가 됐는데, 과거에는 이제 초창기, 인수되기 전에 초창기 1세대 모델을 구영배 대표가 이제 창립을 한 거였죠.
네, 지금 들어가 있는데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 구영배 대표가 이제 처음에 이 이커머스에 발을 들이게 된 거는 사실은 1999년 인터파크 설립 당시에 이제 이커머스를 통해 첫 발을 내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입사 후에 상품을 약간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사내 벤처 구스닥을 이제 출범시키고 나서 이 구스닥을 지마켓으로 이름을 바꾸고 사업도 이제 오픈마켓 방식으로 좀 바꾸게 되면서 공식적으로 지마켓 창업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지마켓이 큰 성공을 거두자 옥션 모회사인 미국 이베이가 이 회사를 인수하게 됩니다. 지마켓을. 그리고 나서 회사를 매각한 구영배 대표는 2010년 이베이와 합작법인 이제 큐텐을 처음으로 설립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당시에 이제 이베이와 약속했던 것이 이제 경업금지라고 해서 국내에서는 이제 이커머스 사업을 전개하지 않도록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구영배 대표가 이 큐텐이라는 기업을 결국 싱가포르에 넘어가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2020년쯤 이제 경업금지가 조항이 이제 해제되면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이 국내 이커머스들을 좀 눈여겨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2022년 티몬을 인수하게 되고, 이듬해인 2023년 이제 위메프와 인터파크를 좀 잇따라 사게 되고, 올해 이제 미국 이커머스죠 플랫폼 위시를 인수하고 또 AK몰까지 인수하게 됩니다.
굉장히 많은 이커머스들이 지금 큐텐그룹에 속해 있는데 되게 굉장히 규모가 큰 공룡, 이커머스 공룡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까지 무리하게 이커머스 기업들을 사들이면서 확장에 나선 이유가 뭘까요, 도대체?
사실 이 배경에는 이제 구영배 대표가 미국 나스닥 시장에 이제 상장을 목표로 한다는 그런 야심이 좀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 나스닥 시장은 사실 아무나 상장을 못합니다. 이 거래액 등 규모가 좀 어느 정도 커야 이제 나스닥 시장에 상장이 가능한데, 이러기 위해서는 어쨌든 기업의 외연 확장이 이제 그런 필수적으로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거래액을 늘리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제 구 대표가 국내에 들어와서 이 여러 기업들을 단기간 내에 이렇게 당겼던 거는 이런 파이를 좀 키우기 위해서 이런 기업들을 좀 많이 사서 거래액을 늘리고, 여기 또 큐텐의 산하에 이제 물류회사 큐익스프레스가 있는데, 그 큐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이제 물류량을 늘려가면서 거래액도 더 성장시키고, 이걸 최종적으로 나스닥 시장에 상장시키기 위해서 이제 몸집을 많이 불렸던 겁니다.
결국은 무리한 확장이 독으로 돌아온 셈인 것 같은데 온라인상에서는 굉장히 지금 피해자들, 소비자들이 난리가 난 상황인데 지금 삼성역 지금 위메프와 위메프 본사와 그 신사동 티몬 본사에도 지금 전국에서 많은 환불을 요구하는 소비자들이 지금 찾아가고 있다고 하던데, 지금 그 일반 소비자들 그 사용을 했던 소비자들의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네. 소비자들은 지금 지난 24일이죠. 어제죠. 이 녹화 기준으로 어제 오후부터 이 두 본사에 이제 찾아가서 환불을 좀 요구하는 사태가 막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 위메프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울 강남구 삼성동에 지금 본사가 위치하고 있는데, 이제 구매한 상품을 환불을 요구하는 고객들이 몰리면서 이제 뭐 인산인해를 좀 이뤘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부산에서 올라온 고객들도 있고 하면서 많은 고객들이 몰렸는데, 현장에 약 40명씩 나눠서 이제 환불을 신청을 받고 나서 위메프가 직원이 이제 호명하면 별도의 사무실로 이동해서 이제 결제 정보와 본인 확인 과정을 거쳐서 환불을 좀 이뤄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 촬영 날 25일 오후까지 이제 위메프가 이제 환불을 완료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지금 마무리가 되고 있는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티몬은 지금 사무실이 위치한 지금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그 티몬 본사가 있는데, 건물 분위기가 위메프랑은 좀 사뭇 다릅니다. 여기는 이제 그 직원들이 재택근무를 좀 많이 하고 있어갖고 건물은 지금 닫혀 있는 상태고 본사 내부도 지금 오가는 사람이 없이 썰렁한 분위기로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별다른 아직까지는 공식 입장도 없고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영배 대표가 직접 나서야 된다는 목소리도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여기 그룹의 오너, 실질적인 오너이다 보니까 최종 장본인인데, 뭐 이분이 나타난다는, 직접 나서서 사과를 하거나 아니면 대책을 발표한다는 얘기는 없나요?
네, 뭐 아직까지는 지금 오늘 25일 날 이제 류화현 위메프 대표는 이제 나서서 기자회견을 하고 입장 발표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구영배 대표가 전면에 나서지는 않는 상태입니다, 지금.
그 조만간에 곧 나오겠다는 얘기만 한 것 같은데요.
네, 조만간 나오겠다, 안 나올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예.
조만간 나와서 이 사태에 대해서 본인이 뭐 솔직한 입장을 전달하겠다라고 그 정도 선에서 지금 입장을 발표한 상태입니다.
예. 지금 특히 이제 여름 휴가철 앞두고 이곳에서 여행사 예약을 했던, 해외여행이나 뭐 여러 가지 예약을 했던 분들이 이게 지금 이런 사태로 인해 가지고 당장 출국도 못하고 이런 큰일 나는 상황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뭐 소상공인 분들도 뭐 환불 못 받아서 고생을 하고 계신데, 뭐 이렇게 일반 서민들이 많이 이제 직접적인 영향을 받다 보니까 정부도 가만히 있지는 못할 것 같은데, 정부도 지금 여러 가지 뭐 이곳저곳 이 여러 기관에서 지금 얘기들이 대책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 공정위에서는 25일 날 오후에 이제 티몬이랑 위메프 대금 정산 지연 문제 관련해서 긴급 현장 점검에 지금 나선다는 방침을 세웠고요. 아마 이미 현장에 아마 나가 있을 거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최상목 부총리 겸 이제 기획재정부 장관은 이제 금융위, 금감원, 이제 공정위 관계부처 공동으로 이제 판매 대금 미정산 상황 등을 이제 살펴보고 이제 소비자 보호나 이제 판매자 피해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이제 어떤 대책을 좀 내놓을 방침입니다, 지금.
예. 직접적으로 소비자들 피해가 많이 우려되는 만큼 빨리 정부도 이렇게 나서서 빨리 함께 좀 조속한 조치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근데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당사자인 위메프와 티몬이 에스크로 서비스 이런 걸 도입하는 등 향후 추가 대책을 내놓겠다고 하던데 이게 과연 실효성이 있는지.
네네. 그 부분이 참 중요할 것 같긴 한데요.
예.
지금 위메프랑 티몬에서 지금 에스크로 서비스를 도입하겠다고 따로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에스크로 서비스가 뭐냐면은 은행에 돈을 맡겨서 이제 돈이 이제 바로 이제 판매자에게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시스템인데, 이게 도입한다고 지금 현재 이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현재 지금 위메프랑 티몬이 갖고 있는 자금 자체가 없어서 대금을 지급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인데요. 이제 두 회사를 보면은, 두 회사의 재무 구조를 보면은 현재 자산보다 사실 부채가 많아서 자본 총액이 마이너스인 완전 자본 잠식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외부 수혈 말고는 뚜렷한 이 해결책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사실상 에스크로 서비스는 그 다음 문제인 거죠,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는 외부에서 자금을 수혈해서 빨리 이 정산 문제부터 해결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결론적으로 그 구영배 큐텐그룹 대표를 비롯한 경영진이 빨리 조속한 안정화, 정상화 정책을 내놓고 자구책을 내놓고 또 정부도 이에 대해서 철저히 관리 감독 잘 해서 조속히 이제 서민 소비자들의 피해가 없도록 잘 진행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좋은 취재 내용 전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